안녕하세요. 순천 살고 있는 베지플래닛 바지 대표 정혜서입니다. 비거니즘. <laughs> 비건 베이킹 크럼블입니다. 우유는 두유로, 버터는 바나나로 재료들을 바꿔가지고 비건이 먹을 수 있게끔 빵을 만드는 거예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수업 시간에 봤던 더 코브라는 돌고래 학살을 고발하는 내용의 다큐멘터리가 있는데, 바다가 돌고래 피 때문에 빨갛게 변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거를 보고 너무 충격을 받아서 내가 계속 고기를 먹는 게 어쩌면 돌고래 학살에 가담하는 일이구나. pesco vegetarian이라고 육고기는 먹지 않고 물살이까지는 허용하는, 스무 살이 되면서 비건으로 십구 년도부터 카레를 가장 좋아하는데 카레가 최고! <laughs> 두부를 이렇게 얇게 면처럼 만든 게 있어요. 카레로 파스타를 만든다거나 실제로 비건을 하게 되면 그냥 단순히 먹는 거를 넘어서 저희가 입는 옷이나 동물 실험을 하지 않는 화장품들, 어, 그런 cruelty free 비건 제품들을 찾아서 사용하거나 삶의 실천 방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비거니즘. <laughs> 저희 베지플래닛은 순천에서 비건 모임 중에 가장 유명한 모임일 거고요. 능력이 좋습니다. 아, 순천에 비건 식당을 발굴해서 지도를 만들고 비건 음식을 찾을 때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게, 더 많이 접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지도입니다. 비건 식당들에 각자 배치가 되어 있고 인기가 좋아서 지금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 대신에 인스타그램에 계속 새로운 집들은 올라오고 있어요. 순천에 있는 채식 짜장이 가능한 식당이 있습니다. 여행 코스를 짤 때 비건 식당을 여행 코스 안에 넣어서, 예를 들면 순천역에 도착해서 갈대김밥 먹고 조례동 쪽으로 넘어와서 뭐 인도 카레 먹고 산책하다가 나가는 길에 들깨 순두부 먹고 이런 식으로 관광 지도처럼 사용될 수 있었으면 좋-, 비건이 아니신 분들도 지도를 보고 아, 이런 집도 있구나, 나도 한번 가볼까? 길잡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한 명의 완벽한 비건보다는 불완전한 열 명의 채식주의자가 더 낫다라는 말이 있어요. 맨날 맨날 매 끼를 비건식으로 먹지 못하더라도 시작을 일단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비건 식당을 찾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를 식당 사장님들이 이렇게 인지를 하셔서 비건 메뉴를 좀 많이 개발을 해주신다든지 메뉴판에 이렇게 비건 주문 가능 이런 표시를 좀 해주시면 밖에서 밥을 먹기가 엄청 편하고 좋을 것 같고, 비건이라고 하면 편견을 가지고 보는 사람들이 꽤 많은데 비건도 그냥 사는 사람이고 그냥 같이 밥 먹고 나름대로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다라는, 좀 사람들이 비건을 예쁘게 봐줬으면 좋겠다라는.